럼블이 죽으면 하나 둘 셋 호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걸 보고 있는 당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녹화 시작하고요.
완벽에서 영원.
이걸 보고 있는 당신 유튜브 구독 부탁드립니다. 와, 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시는요, 씨.
한계를 뛰어넘어 보라고.
리신한테 힐 줬어야지. 아, 맞네. 아, 맞네. 아, 맞네. 아, 맞네. 천번만 번 말해줘도 몰라 몰라.
신성한 빛에서 창조되었. 하!
인파가 맞춰. 아니, 이상하게 플레이를 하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시공을 초월한 질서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6이네. 얘네 미든 솔킬 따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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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네.
기술로 번영을 이루리라.
어? 없어.
하! 빛이 널 보호하리. 내 칼이 곧 법이다.
와, 와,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저 미니언님, 미니언님. 아, 로알모 새끼. 아, 이를 생각을 안 하네. 아, 그냥 뺐어야 되는데. 아, 씨. 이 쿨타임을 생각 안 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해? 아, 그냥 하지. 왜? 아, 왜 내 스턴 걸리잖아.
죽지 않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로랄모사 죽어. 와, 죽지 않아요.
완벽에서 영원.
뭐야, 뭐야, 뭐야.
일어나라! 하!
아,
학살 중입니다.
1짤 떴으면 이겼을까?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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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불멸의 존재다.
개나이스인 것 같은데? 와, 개 잘했다, 호희야.
제압되었습니다.
모두
오늘도 1 호희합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하, 잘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둘.
신성한 빛에서 창조되어
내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W 빼면 들어간다. 뺐다.
일어나라!
말뚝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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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뚝딜.
적을 처치했습니다.
번영을 이루리.
어. 뭐야?
모두 불멸의 존재리.
아, 왜 차 저거를? 야, 얘들아, 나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름다운 나비,
전진하라!
학살 중입니다.
워워.
고정불변의 진리가 있는 법.
뭐, 우리 편이었어. 지금이야? 지금이라며. 지금이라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시간을 초월한 질서.
허허허. 루.
적을 처치했습니다.
롤계 아싸냐고요? 살짝, 살짝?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는 아싸도 인싸도 아닌 그럴싸입니다.
기술로 번영을 이루리라.
지금 치는 게 옳을까?
하! 고정불변의 진리가 있는 죽지 않아.
아, 궁이 안 나가냐. 와, kiting 존나 잘했는데 진짜.
제압되었습니다.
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럼블이 죽으면 하나, 둘, 셋.
적을 처치했습니다.
호이. 풀빵. 미니언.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계를 뛰어넘어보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씨. 와, 궁 개쩔었다, 씨발.
일어나라! 내 칼이 곧 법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걸 어떻게 지냐.
고정불변의 진리가 있는
Hi. 어?
하!
점심 시간이냐? 풀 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날개와 칼날.
뭐야, 이거 뚫던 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빛이 널 보호하리. 대건을 위해
왜 안 와, 아무도 우리 편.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존나 잘했는데. 뭐, 나이스인데, 이거? 안타?
내 예지를 믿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야.
죽지 않아.
다 덤벼, 다 덤벼, 다 덤벼.
타격 따윈 없어.
제압되었습니다.
아, 왜 나야, 얘는 하필.
적에게
아, 제발. 와, 이걸 못 이긴다고? 아, 이걸 3대3 교환이 된다고? 와, 존나 잘했는데. 빼졌다.
대의를 위해 빛이 널 보호할.
말뚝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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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뚝질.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수온을 좀 늦게 써줬나? 쿨타임이었나? 끝나나? 모가지? 모가야 상대 모가지를 뜯어버리지? 트포 가야지.
난 무한을 볼 수 있.
아, 트포 갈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난 무한을 볼 수 있.
게임 끝나러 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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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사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가인이야, 다가인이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모두 제자리에.
좋아 좋아 좋아. 공속 3.37.
기술로 번영을 이루. 완벽에서 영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와, 말씀 어떻게 됐더라.
내 예지를 믿어.
어? 어, 존나 무서워. 아, poking 많이 해놔서 할만할 것 같은데. 뭐야 이건.
신성한 빛에서 창조된.
이게 옳은 판단일까? 또 이 앱스를 또 훔치고 날 달아나버려.
신성한 빛에서 창조된
난 추워. 벌 추워 벌 추워.
불멸의 존재다.
제압되었습니다.
좆됐다.
적을 처치.
이겼나? 이즈형 캐리 해주세요. 이즈 어딨어, 이즈. 아, 개좋다. 아, 바로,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Q를 못 맞춘다고?
제압되었습니다.
버티기만 해.
제압되었습니다. 마무리.
미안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도 이득인 듯. 끝나나? 아니네. 좆됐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좆됐네. 어떡하냐. 나 때문에 진 거야?
아, 제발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발요. 제발요. 저 때문에 지기 싫다고요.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12, 10, 9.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와, 그래도 피즈 새끼가, 아, 우리 야스오가 살짝 늦게 와서 다행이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막았다, 다행이다. 아닌가? 아, 못 막을 것 같은데. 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일어나라!
아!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